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특성화고 기계직 공무원 기계제도죠. 파트 공사 배관제도 봅니다. 자, 배관제도다 하는 거는 어, 배관이지. 그러면 배관에는 유체가 흘러가는, 주로 유체가 흘러가는 배관이 있고 또 가스가 흘러가는 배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체가 흘러가는 배관, 가스가 흘러가는 배관 하는데, 먼저 가스 배관. 관내 유체 흐름이, 어, 좀 말을 잘못했어요. 유체라고 하면 안 되고 액상입니다. 액상. 그러면 요 가스는, 가스는 기상 중인데, 기상. 기상에서 가스하고 뭐로 구분되냐? 증기로 구분이 됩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해야 되는 건 지구상의 물질을 한번 구분해 보자. 그럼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많이 놓겠지만 크게 두 개로 구분하면 고체와 유체로 구분을 합니다. 자, 두 개로 구분하는 거야. 이걸 어떻게 구분합니까? 하면은 요 어느 정도 힘을 가하면 휜 다음에 버티고 있는 거, 이게 고체입니다. 어느 정도 힘을, 힘이 존재하면 계속해서 흐른다. 어, 힘이 없어질 때까지 흐른다. 요게 유체입니다. 요 고체를 다른 말로 고상. 유체를 구분하면은 액상과 기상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럼 이 기상을 다시 분류하면은 가스와 증기로 구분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증기가 지나가는 파이프도 있어야 되고 가스가 지나가는 파이프도 있어야 됩니다. 근데 거의 대등소이하고, 이 가스다 하면 우리 가장 대표적인 게 뭘 쓰냐 하면은 엘피지. 우리 많이 쓰는 거지. 아니면 엘엔지. 자, 엘피지는 어, liquefied petroleum gas에서 액화, 석유가스라고 합니다. 이건 liquefied 액화, 내추럴에서 천연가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엘피지, 엘엔지. 증기는 뭐가 있어요? 제일 만만한 거 여기다 숫자 놓으면 되지. 수증기, 물이 끓은 겁니다. 그러면 입자 사이가 다닥다닥 붙어 있고 거의 진동만 있는 거 고상.
입자 사이가 조금 떨어져서 지나가는 거 액상. 그러면 요게 얼음, 요게 물 하면 요 사이에 잠열이 있었지. 그럼 액상, 물을 더 가열하면 이제 수증기가 되는 거야. 여기도 잠열이 됩니다. 근데 제가 저 고등학교, 초등학교를 좋은 데 나와서 저도 고상, 고체 막 씁니다. 액상, 액체 막 씁니다. 기상, 기체 막 씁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알아서 보세요 하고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제가 아까 유체 배관 하면은 유체는 액상과 기상이 있잖아. 그래서 이거 말을 잘못 쓴 거다 하고 나온 거야. 그래서 액상, 물이 줄, 물, 액상이 지나가는 주로 물이죠. 배관. 가스 배관 하면은 요 가스는 여기서 얘기하는 가스, 액화석유가스나 엘엔지, 액화 천연가스, 증기가 지나가는 것도 됩니다. 자, 그래서 가스 배관의 구비 조건 일 번 유체 흐름이 원활할 것. 그러니까 마찰 저항이 많으면 돼, 안 돼? 파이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 안이 어, 거칠어. 그러면 거칠기가 너무 세니까 손실이 너무 많겠지. 이 번 가스의 내부의 압이나 외부로부터 하중이나 충격에 견딜 수 있는 충분한 강도가 있을 것. 이게 빵꾸 나면 안 되죠. 삼 번 토양이나 지하수 등의 내식성이 있을 것. 부식이 안 돼야 되지. 관의 접합이 용이하고 가스 누설 방지를 어, 막을 수 있을 것. 혹시나 방지가 일어나도 막을 수 있을 것. 절단 가공이 용이할 것. 그러니까 뭐 다 너무 뻔한 것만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생기는데 가스 배관이나 물을 보낼 때 옛날에 썼던 게 전부 금속을 썼습니다. 제일 만만하지. 녹여서 파이프를 만든 겁니다.